불현듯 기도굴 안에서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때 정말 이렇게 행동했었더라면 얼마나 나도 기쁘고 남도 기뻤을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 지혜롭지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로 자랑질하거나 아니면 생색내거나 아니면 분노를 하거나 정말 살아온 삶이 후회스럽습니다. 요즘 방클을 만나서 인생을 되돌아보면 정말 부끄럽기 한량이 없습니다. 우리 은사자님들 중에는 젊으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은 정말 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살 날이 많은 날들을 주님과 함께 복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육십이어서 남은 날이 많지는 않지만 이제부터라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을 나누어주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통로가 되고 싶을 따름입니다. 목사님이 아침에 말씀하신 영적 영향력, 내 안에 있는 영은 무궁무진하게 큰데 그 영을 악한 것으로 채우면 얼마나 악한 영향력을 끼치겠습니까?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쓴뿌리 다 뽑아내고 그 영을 성령으로 채워서 정말 숨을 거두는 날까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